촛불 행동의 대표 권오혁은 국가보안법 5범 전과자입니다.
간첩진영!
국가보안법 5범 전과자가 올린 탄핵 청원에 북치고 장구친 것이 민주당과 조국 혁신당입니다, 여러분. 누가 내란 정당입니까? 민주당! 누가 내란 정당입니까?
더불어당!
대통령의 임기가 채 시작되기 전부터 촛불 행동이라는 단체는, 민주당은, 조국 혁신당은 대통령의 탄핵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. 여러분 휴대폰을 검색하십시오. 불과 일주일 전 전과 5범 권오혁이 검찰개혁 행사를 주관했습니다. 그 행사에 같이 한 곳이 민주당 의원과 조국 혁신당 의원들입니다. 여러분.
가짜 국회의원!